안녕하십니까. 부산평화방송 장재명신부의 어서가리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요셉은 무슨 일을 했나요? 사실 내복음서 전체에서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연 요셉은 무슨 일을 했을까? 이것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아마 내복음서를 다 읽어보신 분들도 한 번쯤은 궁금하게 여겼으리라 생각되는 것입니다. 유캣 프렌즈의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약혼자였어요. 그는 하느님의 말씀을 충실히 지키던 의로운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약혼자 마리아가 결혼도 하기 전에 아이를 갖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요셉은 너무나 놀라서 마리아와 헤어질 수도 있었지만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어요. 왜냐하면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잉태하게 된 사실을 알려주었기 때문이에요. 요셉은 천사의 말에 따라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고 하느님의 뜻에 순종했어요. 요셉은 집과 일상에서 필요한 가구를 만들던 목수였어요. 예수님은 양아버지인 요셉과 함께 일하면서 그 일을 물려받으셨어요. 요셉은 하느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인 위대한 성인이에요. 우리가 요셉 성인에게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바친다면 성인은 하느님께 우리의 기도를 전해 주실 거예요. 하느님께서는 구약 성경의 예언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이었던 다윗의 자손 가운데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차서 하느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려고 할 때 하느님께서는 다윗 가문의 의로운 사람 요셉을 선택하셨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혈연적인 아버지는 아닙니다. 성모님께서 요셉과 부부 관계없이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고 낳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때의 요셉과 마리아는 정혼 관계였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의 독특한 결혼 제도였는데, 정혼은 법적으로는 부부이지만 일 년 동안 서로 떨어져서 지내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시댁에, 아내는 친정에 일 년 동안 머무르면서 부부 관계나 부부 생활을 하지 않으면서 지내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동안에도 두 사람은 법적으로는 엄연히 부부이기 때문에 만일에 여성 쪽이 간음을 해서 그 사실이 드러나면 율법에 따라서 그 여인은 돌에 맞아 죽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혼 기간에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가 간음을 했다고 생각하고 남모르게 파혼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여기서 요셉이 정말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이 잘 드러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아내를 고발하여 돌에 맞아 죽게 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요셉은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여기서 요셉의 깊은 신앙심이 잘 드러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내가 말도 안 되는 꿈을 꾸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였을 수 있는데, 요셉은 하느님께서 당신 천사를 보내셔서 이 사실을 알려주셨다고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으면서도 그와 동시에 다윗의 자손 가운데에서 태어나실 수 있게 됩니다. 요셉이 아니었더라면 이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이후부터 요셉은 복음서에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에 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집에서 지내셨는데 이때 어떻게 지내셨는지 우리는 사실 잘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목수였던 요셉의 밑에서 예수님은 보통의 유대인들 가정과 똑같이 자라셨다는 것이고, 예수님은 요셉 성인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셨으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갓난 아기로 이 세상에 태어나셨을 때부터 본인이 하느님의 아들이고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을 리는 없습니다. 어린 예수님도 우리의 어린 시절과 똑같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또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기도와 신앙과 옳고 바른 것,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배워나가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요셉은 어린 예수님에게 훌륭한 아버지요, 조용하면서도 겸손한 스승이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활 기간 중에 요셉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서 우리는 요셉 성인이 예수님의 공생활 이전에 임종하셨다고 추측합니다. 그러므로 요셉 성인이 이 세상을 떠날 때 그 마지막 순간을 함께 한 분들은 예수님과 성모님이셨겠죠. 그러므로 그보다 더 복된 죽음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을 임종하는 이들의 수호 성인으로 공경하고 있습니다. 임종하시는 분들, 또 임종하신 분들을 요셉 성인의 전구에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요셉 성인은 복음서에 거의 드러나지 않고 또 뭔가 자신을 내세워서 뭔가를 하지도 않았지만 조용히 뒤에서 아기 예수님 또 성모님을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셨던 그런 역할을 하신 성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정의 어려움들이 있을 때 특별히 요셉 성인에게 도움을 청하시면 성인의 전구로 필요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